십일월 십일일 국가인권위에서 미등록 이주 노동자에 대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는 이주노동자 문화활동가 민우 씨의 강제 추방을 계기로 여론화된 미등록 이주노동자 합법화와 다문화 사회로의 편입 방안에 대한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토론 참가자들은 정부의 미등록 이주노동자 정책이 오히려 미등록자를 양산하고 있다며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촉구했습니다.
비자로 들어와서 비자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노동자로 들어온 사람들이 이민으로서 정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제도가 전향적으로 마련되지 않고서 미등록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길은 별로 없다고 봅니다.
이번 토론회에서 발표된 스페인 사례에 따르면 미등록 이주노동자 합법화 조치 이후 오히려 노동의 질이 향상됐습니다. 한국 사회 역시 합법화되면 국가 경제에 긍정적인 효과로 이어지고 미등록 상태를 강제하는 과도한 송출 비용과 사업장 제한 등의 문제가 상당 부분 해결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한편 토론회 중간에 민우 씨에게 공로상을 수여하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한국 사회를 대표하는 친구들이라는 이름으로 민우 씨가 한국 사회에 기여한 부분에 대해 인정하고 위로하는 자리였습니다. 민우 씨와 문화활동을 함께했던 친구들이 대신 수상한 이번 공로상은 십이월에 민우 씨에게 직접 전달됩니다.